네, 안녕하세요. 김다현입니다. 네, 일단 죄송하다는 말 드리고 싶네요. 네, 지금 공부도 하고 막 수영도 배우고 이래가지고 조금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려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뭐 제가 화목, 토 이렇게 올라가게 한번 노력을 해볼 거고요. 네, 화, 목, 토 이렇게 화요일 한 개, 목요일 한 개, 토요일 한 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올릴 겁니다. 네. 지금은 수요일이니까 내일도 올려야 되겠죠? 네, 아무튼 죄송하다는 말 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네, 깜짝 놀, 깜짝 놀랄 소식이 있습니다. 네. 잘 나오나? 보시다시피 오늘 피부과에 가서 사마귀 냉동치료를 또 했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 쭉 할 겁니다. 네, 이제 이 주, 다다음 주 수요일 되면 또 하러 가야 돼요. 네, 그리고 저희 집 복실이 있죠? 저희 집 고양이. 아마 복실이 소개 영상을 보셨을 거라면은 잘 아시겠지만, 네, 저희 집 복실이가 임신했었어요. 이거 영상을 올리기 전에. 네, 그래가지고 그때는 한 오십 일 정도 됐었는데, 바로 어제, 예, 출산했습니다. 와, 짝짝짝짝. 네, 카메라 제가 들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출산을 했는데 여섯 마리 낳았어요. 예, 많이 낳았죠. 그리고 뭐 특징을, 새끼 특징을 좀 살펴보자면 눈도 감겨있고 귀도 막혀있고요. 털도 아직 말라, 많이 말랐긴 한데 다 말랐지는 않았고 털도 아직 다 안 났습니다. 그리고 발톱, 손, 발톱, 손톱 뭐 이런 것도 좀, 네, 작, 작, 작다고 해야 되나? 짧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네, 그렇고요. 그래서 한번 지금 새끼들을 한번 볼까요? 예. 일단 복실이부터 먼저 봅시다. 배가 어제 홀쭉해진 복실이 피투성이가 됐었는데 지금은 네, 똥인가 오줌인가를 싸러 들어갔어요. 네, 이렇게 있고 어, 나왔네요. 아우, 푸더덕 푸더덕. 아유. 자, 안녕하죠? 자, 밥은 저기 있는데 밥과 물은 저기 박스 바로 거기 앞에 있는데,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새끼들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허! 네, 아주 잠깐이었습니다. 살짝 볼까요? 어, 이불을 좀 덮어놔가지고 좀 덮어. 네, 자리 좀 이동하고. 자, 여기 보시면, 아이고, 이거 어둡다. 자, 아무튼 여기 보시면 한 마리. 그 다음에 이불 좀 치워볼게요. 치워서 여기에 지금 다섯 마리가 다 몰려 있어요. 네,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네, 다섯 마리가 있습니다. 세 마리밖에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다섯 마리예요. 예. 여기 구석에 한 마리, 그 다음에 여기 다섯 마리 이렇게 있어요. 지금 보시, 보시면은 네, 안 보이죠? 네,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네, 애들끼리 지금 엄마가 젖을 먹여주기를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한 마리 있네요. 자, 이렇게 다섯 마리. 자, 이렇게 여섯 마리가 네, 나왔습니다. 복실이가. 이불 좀 덮어주도록 할까요? 아니, 좀 이따가 좀 덮어주도록 할게요. 네, 스스로 체온, 새끼 고양이들은 스스로 체온을 조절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체온을 좀 조절해 줘야 돼요. 네, 그래서 좀 이따가 이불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략한 소개는 뭐 이 정도로 마치고요. 자, 저 지금 뭐냐, 에휴, 끓고 있네요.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진 않을 텐데, 네. 지금, 네, 일단 그렇고요. 자, 오늘, 네, 새 출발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 새 출발에서 첫 번째 영상이죠. 아닌가? 새 출발 안 했고. 네, 아무튼, 네, 이번 일곱 번째, 제 일곱 번째 영상이었습니다. 어, 야옹 소리가 들렸네요. 자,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 어, 들어갔나? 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하고요. 네, 저는 내일 또 영상을 올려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바이.